다섯 번째 별은 무척 흥미로운 별이었다. 지금까지 가보았던 별 중에서 가장 작은 별이었다. 그 별에는 가로등 하나와 가로등을 켜고 끄는 사람만이 들어갈 수 있는 자리만 있었다. 어린 왕자는 집도 없고 사람도 살지 않는 이 행성에서 가로등과 가로등을 켜는 사람이 무슨 소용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 어린 왕자는 속으로 생각했다. 분명 이 사람도 이상한 사람일 거야. 하지만 허영쟁이 사업가보다는 덜 어리석은 사람이지. 적어도 이 사람이 하는 일은 어떤 의미가 있으니까. 그 사람이 가로등을 켜면 별 하나를 반짝이게 하거나 꽃 한 송이를 피우는 것과 같을 거야. 그가 가로등을 끄면 그건 별이나 꽃을 잠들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야. 참 아름다운 일이야. 아름답기 때문에 정말 유익한 일이고. 어린 왕자가 별에 다다랐을 때 어린 왕자는 가로등을 켜는 사람에게 공손히 인사했다. "안녕하세요. 왜 방금 가로등을 껐어요?" "명령이니까." "명령이 뭔데요?" "가로등을 끄는 거지. 잘 자." 그러고는 그는 다시 가로등을 켰다. "아니, 왜 또 불을 켰나요?" "명령이니까." 그가 대답했다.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어린 왕자가 대답했다. "이해하려고 할 것은 없어. 명령은 명령이니까. 잘 잤니?" 그러고는 다시 가로등을 껐다. 그러고 나서 그는 붉은 바둑판 무늬 손수건으로 이마의 땀을 닦았다. "내가 하는 일은 참 고달픈 일이야. 예전에는 그다지 힘들지 않았어. 아침에 불을 끄고 저녁에 다시 켜면 됐지. 나머지 낮 시간에는 쉬고 저녁 시간에는 잠을 잘 수 있었으니까." "그럼 그 후로는 명령이 바뀌었나요?" "아니, 명령은 바뀌지 않았어. 바로 그게 문제야. 해마다 이 별은 점점 더 빨리 돌고 있는데 명령은 바뀌지 않으니까." "그래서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그래서 1분에 한 바퀴씩 도느라고 1초도 쉴 수가 없어." "일 분마다 불을 켜고 끈다고?" "그거 참 재미있네요. 이 별에서는 하루가 1분밖에 되지 않잖아요." "전혀 재미있지 않아. 우리가 이야기를 시작한 지 벌써 한 달이 되었어." "한 달이라고요?" "그래, 30분이 지났거든." "그럼 30일이야. 잘 자." 그는 다시 가로등을 켰다. 어린 왕자는 불 켜는 사람을 쳐다보았다. 그토록 명령에 충실히 따르는 불 켜는 사람이 좋아졌다. 어린 왕자 자신도 의자를 당겨 앉으면서 해지는 것을 보려고 했던 기억이 떠올랐다. 그는 이 친구를 도와주고 싶었다. "저기요, 아저씨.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알고 있어요." "나야 항상 쉬고 싶지.
왜냐하면 누구든지 명령에 충실하면서도 동시에 게으름을 피울 수 있기 때문이다. 어린 왕자가 말을 이었다. 아저씨의 별은 아주 작아서 세 걸음이면 한 바퀴를 돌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저씨는 조금만 천천히 걷기만 하면 항상 해를 볼 수 있어요. 쉬고 싶어지면 그때 걸으면 돼요. 그럼 해는 아저씨가 원하는 만큼 길어질 거예요. 그건 나에게 별로 도움이 되지 못하겠는데. 내가 살면서 좋아하는 것은 바로 잠을 자는 거야. 별 켜는 사람이 말했다. 그거 유감이네요. 어린 왕자가 말했다. 그거 유감이야. 잘 잤니? 그러고는 그는 가로등을 다시 껐다. 이 사람은 왕이나 허영쟁이, 술꾼, 사업가와 같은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겠지. 하지만 나에게 우스꽝스럽게 보이지 않는 사람은 저 사람뿐이야. 그건 아마도 이 사람이 자기 자신이 아닌 다른 일에 전념하기 때문일 거야. 더 멀리 여행을 떠나면서 어린 왕자는 생각했다. 어린 왕자는 섭섭한 한숨을 쉬면서 이런 생각도 했다. 이 사람이야말로 친구가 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인데. 하지만 저 사람의 별은 정말 너무나 작아. 나까지 있을 자리는 없어. 어린 왕자가 스스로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사실이 있는데 그건 바로 어린 왕자가 이 축복받은 별을 떠나기 아쉬워한 것은 24시간 동안 4,140번이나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있기 때문이었다. 여섯 번째 별은 10배나 더 큰 별이었다. 이 별에는 거대한 책을 쓰는 한 나이 든 신사가 살고 있었다. 어라, 탐험가 한 명이 오는군. 어린 왕자를 알아차린 신사가 소리쳤다. 어린 왕자는 책상 위에 앉아 조금 가쁜 숨을 몰아쉬었다. 벌써 얼마나 긴 여행이었는지. 너는 어디에서 왔니? 나이 든 신사가 물었다. 이 큰 책은 뭐예요? 이것으로 무얼 하지? 이것으로 무얼 하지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나는 지리학자란다. 나이 든 신사가 대답했다. 지리학자가 뭔데요? 지리학자란 바다가 어디에 있는지, 강이나 도시, 산, 사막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학자지. 그거 참 재미있는데요. 그거야말로 진짜 직업이잖아요. 이렇게 말한 어린 왕자는 지리학자의 별을 눈으로 둘러보았다. 그는 그토록 멋진 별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었다. 할아버지의 별은 정말 멋있어요. 태양도 있나요? 그건 알 수 없단다. 지리학자가 말했다. 아, 그럼 산은요? 그건 알 수 없어. 그럼 도시와 강, 사막은요? 그것도 알 수 없어. 지리학자는 똑같이 대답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지리학자잖아요. 그럼 틀림없지. 하지만 난 탐험가가 아니야.
나는 탐험가가 절대적으로 필요해. 도시와 강, 섬, 바다, 대양, 사막의 수는 세는 것이지 지리학자가 할 일이 아니야. 지리학자는 정말 중요한 사람이라서 한가롭게 다닐 시간이 없거든. 지리학자는 자신의 사무실을 떠나지 않아. 대신 사무실에서 탐험가들을 만나지. 탐험가들에게 질문하고 그들이 기억하는 것을 기록하는 거야. 탐험가들의 기억 중에 흥미로운 게 있으면 지리학자는 그 탐험가의 품행을 조사하라고 시키지. 왜요? 어떤 탐험가가 거짓말을 하면 지리학자의 책에 큰 재앙이 닥치기 때문이야. 술을 너무 마시는 탐험가도 마찬가지지. 왜 그렇죠? 잔뜩 취한 사람에게는 모든 것이 두 개로 보이거든. 그렇게 되면 산이 하나밖에 없는데도 지리학자는 두 개가 있다고 기록하게 되지. 내가 아는 어떤 사람도 나쁜 탐험가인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지. 탐험가의 품행이 좋은 것 같으면 그가 발견한 것을 조사하지. 가서 보나요? 아니, 그건 너무 번거로워. 대신 탐험가에게 증거를 제시하라고 요구하지. 만약 탐험가가 거대한 산을 발견한 거라면 큰 돈을 가져올 거라고 하는 거야. 지리학자가 갑자기 흥분하여 말했다. 그러고 보니 너도 멀리서 왔잖아. 너는 탐험가야. 나에게 네가 살았던 별을 좀 설명해 줘. 그러고는 지리학자는 기록장을 펼치면서 연필을 깎았다. 탐험가가 말하는 것을 일단 연필로 적고 탐험가가 증거를 가져오면 잉크로 다시 적는 것이었다. 그래, 네가 살았던 별은 어떤 별이지? 지리학자가 물었다. 아, 내 별은 그다지 흥미로운 게 없어요. 아주 작거든요. 화산 세 개가 있어요. 두 개는 활화산이고 하나는 사화산이에요. 하지만 언제 어떻게 될지는 모르는 일이잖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일이지. 지리학자가 말했다. 꽃도 한 송이 갖고 있어요. 우리는 꽃을 기록하지 않아. 지리학자가 말했다. 아니, 왜요? 꽃이 얼마나 예쁜데요. 왜냐하면 꽃은 덧없는 거니까. 덧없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지리책은 모든 책 중에서 가장 귀중한 책이야. 유행을 따르는 법이 없지. 산이 위치를 바꾸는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거든. 또 대양의 물이 마르는 일도 아주 드물단다. 이렇게 우리 지리학자들은 변하지 않는 것들을 기록해. 하지만 사화산은 언젠가 다시 깨어날 수 있어요. 어린 왕자가 지리학자의 말을 막았다. 덧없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화산이 꺼져 있든 살아 있든 우리에게는 마찬가지야. 중요한 건 산이지, 산은 변하지 않거든. 그러니까 덧없다는 게 무슨 뜻이냐고요? 살아오면서 한 번 던진 질문은 단 한 번도 그냥 넘어간 적이 없는 어린 왕자가 다시 물었다. 그건 곧 사라질 위기에 처해 있단 뜻이야. 내 꽃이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나요? 물론이지. 네 꽃은 덧없는 것이야. 그리고 세상과 맞서기 위해서 갖고 있는 것이라곤 네 개의 가시뿐이야. 그런데 나는 내 별의 꽃을 혼자 버려두고 왔어. 어린 왕자는 혼자 생각했다. 그때 처음으로 후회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용기를 다시 되찾았다. 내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어린 왕자가 물었다. 지구라는 별로 가 봐. 평판이 아주 좋은 별이거든. 지리학자가 대답했다. 어린 왕자는 자신의 꽃을 생각하며 그 별을 떠났다. 일곱 번째 별은 그리하여 지구였다. 지구는 그저 흔한 별이 아니다. 지구에는 111명의 왕, 7,000명의 지리학자, 수십만 명의 사업가, 750만 명의 술꾼, 3억 1,100만 명의 허영쟁이, 그러니까 대략 20억 명의 어른들이 살고 있다. 전기가 발명되기 전에는 여섯 개 대륙을 통틀어 46만 2,511명이나 되는 가로등을 켜는 부대가 필요했고, 지구가 얼마나 큰 별인지 짐작할 수 있을 것이다. 조금 떨어져서 이들이 일하는 것을 보면 정말 장관이었다. 이 부대의 움직임은 오페라 발레단의 움직임과 비슷할 정도로 질서정연했다. 맨 처음 가로등을 켜는 사람은 뉴질랜드와 오스트레일리아의 불을 켜는 사람들이다. 그들이 가로등을 켜고 잠을 자러 가면 중국과 시베리아의 가로등을 켜는 사람이 춤을 추며 등장한다. 그들 역시 무대 뒤로 몸을 감추면 이제는 러시아와 인도의 가로등 켜는 사람들이 무대에 오른다. 그 다음에는 남아메리카, 북아메리카 순서대로 등장한다. 그들이 자신의 차례를 놓치는 법은 없었다. 정말 장엄한 광경이었다. 단 하나밖에 없는 가로등을 켜고 끄는 북극의 가로망을 켜는 사람과 남극의 가로등을 켜는 사람만이 태평스러운 생활을 하고 있었다. 그들은 일 년에 딱 두 번만 일을 하면 되기 때문이다.